부부간의 신뢰를 잃게 되면 가정을 지킬 동기도 잃게 되는 겁니다. 꼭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여러분, 결혼생활 잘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보편적으로는 뭐 아내가 내조를 좀 잘해야 된다, 얼굴이 예뻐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기도 하죠. 정말 오래가는 부부는 정말 다른 공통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 결혼생활 이게 맞나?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잘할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는 우리 아내분들이라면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결혼 생활을 잘하는 아내들이 꼭 지켜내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따지지 않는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남편이 퇴근하고 들어왔어요. 옷은 아무데나 막 던지고, 가방은 아주 귀찮다고 소파에 던지고, 본인은 막 바닥에 널브러져가지고 휴대폰을 봅니다. 그럴 때 보통 어떤 마음이 드세요? 그리고 또 어떤 말을 하세요? 대다수의 아내들은 엄청 짜증이 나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옷 좀 제자리 갖다 놔. 남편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지치고 너무 힘들어서 잠깐 쉬는 것뿐인데 들어오자마자 수고했어라는 한마디 없이 막 잔소리부터 들으면 그 순간부터 바로 방어 자세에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이제 분위기는 아주 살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말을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많이 피곤했지. 근데 옷을 여기다 두면 나중에 너무 불편하지 않겠어? 지적이 아닌 제안을 해보는 겁니다. 넌 틀렸어가 아니라 같이 좀 풀어나가 보자 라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좀 맞춰가 보자 라는 언어로 바꾸게 되면 분위기도 싸움이 아닌 대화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처음부터 잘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고 싶은 말을요, 삼십 초만 참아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 얘기가 불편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남편은 아무리 친절하게 해도 계속 변화되지 않아요. 도대체 몇 년 동안 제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남편을 위해서 참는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이 사람이 있는 그대로 허용해주고 좀 더 성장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쉬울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알뜰한 소비 습관을 강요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이것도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남편이 주말에 아, 오늘 외식 좀 하자 그러면서 고깃집을 검색을 합니다. 근데 검색한 데가 너무 비싼 거예요. 이번 달 생활비가 벌써 초과되는데도 말이죠. 그럴 때 흔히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아, 요즘 물가 몰라? 집에 있는 거나 먼저 먹어. 당신 왜 이렇게 아낄 줄을 몰라? 물론 그 말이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어떤 제안을 하자마자 그 의견을 바로 꺾는 방식의 대화법입니다. 이건 상대가 받아들이기에는 비난이나 거절의 마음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어, 좋지. 그런데 우리 한 번 더 외식하려면 오늘은 이런 메뉴가 어때? 이건 가정의 경제 흐름도 생각하면서 배우자의 기분도 상하지 않게 조율할 수 있는 말입니다.
전략이라는 것은 하지 마가 아니고요, 잘하자는 제안일 때 훨씬 더 효과가 큰 법입니다. 결국은 둘 다 잘 살기 위해 아끼는 거니까요. 그럼 남편 입장에서는 아내가 현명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세 번째, 감정은 솔직하되 성숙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예를 먼저 들어볼게요. 남편이 퇴근하고 핸드폰만 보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혼자서 육아, 집안일 다 했는데 눈도 안 마주치고 고맙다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그럴 때는 이런 감정과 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집에 와서 폰만 보면 다니? 내가 일하는 기계냐? 서운하고 힘든 마음은 너무 잘 알죠. 그런데 이런 얘기를 자주 하면 당연히 비난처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상대 입장에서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하면서 뾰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싸움은 커져서 갈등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요, 이렇게 말해보면 좋겠죠. 자기야, 나 오늘 좀 서운했어. 당신이 나한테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이 보이더라. 이거는 상대에게 내 감정을 던져버리는 것이 아니고 내 감정을 좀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네가 잘못했어 이런 말보단 나는 이런 감정이 들었어 라고 하면 상대는 방어보다는 공감의 여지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화를 내지 않고 조금 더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 줄 수 있는 상태가 될 거예요. 네 번째, 다른 사람 앞에서 남편의 체면을 세워줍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들과 모임에 나갔는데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어쩌다 보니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니, 우리 남편은 집안일도 안 하고 답답해 죽겠어요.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툭 튀어나올 수 있죠. 농담처럼 생각하면서 말을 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요. 이게 사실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꽤 깊이 박힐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남편이 같이 있는 자리의 경우라면요, 그날 이후부터는 서로에 대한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아내들은 야, 농담이잖아, 그런 말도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이 농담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면 그건 절대 농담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는 걸 권장합니다. 친구들이 모두 다 남편, 자신의 배우자에 대해서 흉을 볼 때 내 마음속에서 아무리 이 사람을 흉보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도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그때는 남편을 좀 폄하하는 말보다는요, 좀 기살려주는 언어들을 사용해보면 어떨까요? 체면을 세워준다는 것은 실제로 그 사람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거고요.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는 언어가 됩니다. 음. 밖에서 받은 상처를 집에서 회복하지 못하면 관계는 단단함을 잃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솔직히 입장 바꿔놓고 나면 똑같을 거예요. 남자는 연애할 때 외모를 보지만요, 결혼을 할 때는 자신을 믿고 지지해주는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부부간의 신뢰를 잃게 되면 가정을 지킬 동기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 작은 것도 감사한 태도를 가져보세요. 사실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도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남편이 퇴근하면서 음식을 하나 사왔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메뉴도 아니고 막 지금 땡기는 음식도 아니야. 그럴 때 바로 이런 말이 나오죠. 아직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렇게 몰라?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는 사오나 봐라. 서운한 마음이 드니까요. 그럴 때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아, 오늘 뭐 먹을까 되게 고민했는데 잘 사왔네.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배우자의 기분도 상하지 않고 나의 고민도 들어줬다는 거, 이걸 먼저 베이스에 깔고 나서 어, 다음에는 저녁 메뉴로는 어떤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다음엔 그것도 한번 먹어보자. 그런 것도 사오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주면 본인의 생각과 행동들에 대해서 지지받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다음에는 아내가 생각하는 부분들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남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좋은 경험과 기억을 채워주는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혼은 큰 문제가 일어나서 갈등을 빚는 것보다 작은 문제가 쌓여서 일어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불만스럽고 좀 답답하더라도요, 작은 거에 감사할 수 있는 표현들을 해주다 보면 좋은 부부 사이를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따뜻한 말들은요, 강한 힘으로 바뀌게 되죠. 차가운 공기를 따뜻하게 해주는 보일러 역할을 해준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결혼 생활 정말 별거 아닌 걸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사건보다는 매일 반복되는 언어와 말투, 눈빛 하나로 관계가 바뀌니까요. 오늘 이야기 나눈 결혼 생활 잘하는 아내들의 특징 다섯 가지만 여러분의 삶에 습득하셔도요, 결혼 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많은 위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말투와 언어들을 점검해 보시고요. 가능한 한 가지라도 바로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요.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사연들을 접할 수 있고 또 그런 분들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셨는지에 대해서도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